1번 문제 풀어볼게. 다음을 곱셈 공식을 이용하여 계산하려고 할 때 가장 편리한 방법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곱셈 공식은, 자, 지금 보면 이렇게 나와 있지. 그러면 이제 10의 거듭 제곱에 덧셈 뺄셈으로 표현할 수 있으면 계산이 편리한 경우가 많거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100을 기준으로 102는 100 더하기 2고 98은 100 빼기 2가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곱해주면 얘가 이제 계산이 편해지겠지. 이렇게 되니까. 따라서 3번이 정답이다. 2번 문제 풀어볼게. 곱셈 공식을 이용하여 102의 제곱을 계산하려고 한다. 다음 중 어떤 식을 이용하면 가장 편리한가? 단 A 양수, B 양수이다. 자, 그러면 102는 100 더하기 2가 되겠지. 그래서 102의 제곱은 100 더하기 2 전체의 제곱. 이걸 통해서 계산하면 편한 거야. 따라서 1번이 정답이다. 3번 문제 풀어볼게. 곱셈 공식을 이용하여 계산하는 과정이다. 기역 곱하기 니은의 값은 단 기역, 니은은 모두 자연수. 이거를 보면 자, 얘가 31은 30 더하기 1이고 29는 30 빼기 1이거든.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그러면 합차 공식으로 우리가 쉽게 계산할 수가 있겠지. 그래서 기역은 30이고 니은은 1이 되겠다. 두 개를 곱하니까 32번이 정답이다. 4번 문제. 곱셈 공식을 이용하여 다음을 계산하시오. 첫 번째 거 103의 제곱. 자, 그러면 100 더하기 3 전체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가 첫 번째 거의 정답이 되고, 두 번째 거는 53 곱하기 47이네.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래서 합차 공식 이용하면 이렇게 되고 얘가 정답이겠다. 5번 문제 풀어볼게. 이거의 분모를 유류한 값으로 옳은 것은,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분모가 항이 이렇게 두 개지? 그럼 왼쪽에 있는 항은 그대로 쓰고 오른쪽에 있는 항은 부호를 바꿔서 써주면 이런 값이 나오지. 얘를 분모 분자에다 다 곱해줄 거야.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렇게 돼서 자, 분모를 합차 공식을 쓸 수 있겠지? 그럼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이지. 분모가 1이 되니까 얘가 계산한 값으로 나오겠지. 그러면 정답이 3번이다. 6번 문제 풀어볼게. 이거의 분모를 유리화하면, 자, 그럼 분모에 지금 항이 이렇게 두 개 있지? 그러면 왼쪽에 있는 거 그대로 쓰고 오른쪽에 있는 거 부호 바꿔 써주면 얘를 분모 분자에 곱하면 되겠지. 분모는 합차 공식에 의해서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이겠지. 그러면은 2로 나오고 이렇게 되니까 2번이 정답이다. 7번 문제 풀어볼게. 이거를 간단히 하면, 자, 그러면 분모를 유리화한 다음에 계산해주면 돼. 여기에다가는 분모 분자에 루트 10 마이너스 3을 곱하고 여기에다가는 분모 분자에 루트 10 플러스 3을 곱하면 되겠지? 자, 그런데 이제 분모에 곱할 때 어차피 우리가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계산하잖아. 그러니까 미리 계산해주면 좋아. 그래서 이거랑 이거 곱했을 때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이니까 그냥 분모를 바로 10 빼기 9, 그러니까 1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분자는 여기 있는 거 그대로 써주고 그 다음에 여기 루트 10 마이너스 3 써서 곱해줘야겠지. 빼기, 자, 여기도 이거를 분모 분자에 곱하는데 분모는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이니까 1이 되겠지. 그리고 분자는 이렇게 써줄게. 그러면 분배 법칙 해주면 이렇게 되겠고, 자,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이렇게 분배해주고 계산해줄게. 이렇게 되지? 따라서 1번이 정답이다. 8번 문제 풀어볼게. 이거를 간단히 하면 분모의 유리화를 한 다음에 계산해주면 되겠지. 자, 그럼 여기는 2-루트 3을 분모 분자에 곱하고, 그럼 분모는 1, 분자는 2-루트 3 전체의 제곱 빼기, 여기는 분모 분자에다 2 플러스 루트 3을 곱해주면 1분의 2 플러스 루트 3 전체의 제곱 이렇게 되지.
그러면 이거를 곱셈 공식 이용해주면 이렇게 되고, 빼기 이거 곱셈 공식 이용해주면 이렇게 되지? 따라서 이렇게 지워지고 마이너스 8 루트 3으로 나오겠다. 2번이 정답이다. 9번 문제 풀어볼게. 이거의 값은 이거 분모의 유리화, 이거 분모의 유리화 한 다음에 계산해주면 되겠지? 자, 여기다가는 루트 5 플러스 1을 분모 분자에 곱할게. 그러면 분모는 1이 되고 분자는 이렇게 되겠다. 빼기, 자, 여기다가는 루트 5 마이너스 1을 분모 분자에 곱할게. 그러면 분모는 1이 되고 분자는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돼서 8로 나오겠다. 3번이 정답이다. 10번 문제 풀어볼게. 이거 1대 이거의 값은, 자, 그러면 여기서 양변을 제곱해주면 이렇게 돼. 그러면 xy가 마이너스 4니까 여기 대입할 수 있지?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8이 되고, 따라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거를 우변으로 이항해주면 9 더하기 8이 되니까 17이 되겠다. 그러면 이거 이렇게 더해진 거 17 대입해주고, 여기다가는 마이너스 4 대입해주고, 그러면 17 빼기 4니까 13, 2번이 정답이다. 11번 문제 풀어볼게. 이거일 때 이거의 값은, 이번에는 이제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볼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여기 있는 것들로 표현할 수가 있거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그래서 대입해주면 3번이 정답이 되겠다. 12번 문제 풀어볼게. 이거일 때 이거의 값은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이용해서 풀어볼게.
이렇게 쓸 수 있고, 여기 있는 게 6이고 여기 있는 게 7이지? 그러면 36 빼기 28이 되겠고 8로 나오게 돼서 1번이 정답이다. 13번 문제 풀어볼게. 이거일 때 이거의 값은, 자, 얘는 어떻게 구하냐면은 우변을 보면 얘는 유리수고 얘는 무리수잖아. 그럼 유리수를 우변으로 이항할 거야. 그러면 이렇게 되고, 그랬을 때 양변을 제곱해주면 루트가 사라지거든? 그래서 제곱을 해주면 이렇게 되고, 여기서 보면 x제곱 플러스 6x만 구하면 끝나잖아. 근데 여기 나와 있지? 그래서 플러스 9 우변으로 이항하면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겠다. 얘를 여기 대입해주면 3으로 나오겠지? 3번이 정답이다.